청정해역으로 둘러싸인 남해의 반도, 우주시대의 미래를 열어가는 고흥의 마스코트 별이.
저는 소리입니다.
봉래산은 고흥 외나로도에 있는 산으로 삼나무와 편백나무 숲이 유명하고 소사나무, 고로쇠나무, 소나무가 많으며 야생화인 복수초 군락지가 있습니다.
봉래산은 바위가 많은 산으로 정상에 서면 팔영산, 마복산, 천등산 등 고흥반도의 산들과 다도해 해상국립공원의 아름다운 풍경이 펼쳐지는데요. 고흥의 시산도, 지죽도, 거금도, 소록도는 물론 멀리 여수의 돌산도와 금오도, 안도 등도 한눈에 들어옵니다.
이곳에는 진시황이 불로초를 구할 당시의 전설이 전해져 오고 있죠.
고흥, 봉래면 지명 유래. 기원전 3세기경 중국 대륙을 최초로 통일한 진나라의 시황제는 어느 날 서불이라는 신선술의 대가와 함께 불로장생에 대해 논합니다.
천하를 통일했어도 언젠간 나 또한 죽음을 맞게 될 것을 생각하니 허망하기 짝이 없구나.
황제 폐하, 바다 건너 삼심산에 불로초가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너무 낙심 맛이 없어서.
삼신산이라면 어디를 말하는 것이냐?
봉래산, 방장산, 영주산을 일컫는 것이옵니다. 제가 불로초를 구하러 때묻지 않은 동남 동녀들을 데리고 삼심산에 다녀오도록 하겠사옵니다.
알겠다. 내 모든 지원을 아끼지 않을 터이니 다녀오도록 하여라.
이리하여 구척의 배에 동남동녀 500명을 거느리고 바다를 건넌 서불 일행은 고흥의 동쪽 바다 가운데 있는 봉래산에서 불로초를 찾아 헤맸다는 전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삼신산은 지금의 금강산인 봉래산, 지리산인 방장산, 한라산인 영주산을 일컬었던 것이라고 하는데요. 고흥의 봉래산이 금강산의 일부를 닮았다고 하여 봉래산이라 불렸으며 이로 인해 이곳에 봉래면이란 지명이 유래됐다고 합니다.
봉래면 예내리 동북쪽으로 바다를 포옹하고 있는 봉래산 정상에 오르면 뿌리부터 하늘 높이 솟아있는 용소나무가 마치 등천하는 모습으로 장엄한 모습을 뽐내고 있습니다.
예부터 이곳에 와서 공을 들이면 훌륭한 아들을 얻는다는 설화가 전해오고 있지요.
또한 봉래산 정상에는 봉수대의 흔적이 남아있으며 산자락에는 나로 우주센터가 들어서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